요거 먼저 먹을까? 요거 먼저 먹을까? 요거 먼저 먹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 출근 시간에 일어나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벚꽃이 만개했어요. 딱 좋은 날인데 밖에도 나가고 연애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벚꽃만 좋네요. 탕비실. 자, G7 모닝커피 한 잔. 구독자 시어머니 한 분께서 지인분이 동두천에 스시집을 냈대요. 뭐 지인이라든가 구독자님 가게 이런 것도 한번 찾아뵙고 서로 위민하는 거지. 사나이는 의리야 의리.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파파존스 위에 있는 거 아직 간판이 없어요. 찾는데 애먹었습니다. 아, 네네. 제가 또 캐나다에서 일식 경력 4년 아닙니까? 나 만만하지 않아. 스시는 내가 또 잘 알아. 메뉴판도 다 손글씨. 어? 글씨도 이쁘게 쓰시는 거 보니까 음식도 이쁘게 하실 거야. 사시미 모리와세 요거 숙성 모듬에 2인으로 주세요.
네. 2인으로요?
아, 3인짜리 먹을까? 아, 사시미 모리와세 숙성 2인. 그리고 소주 하나랑 좀 많이 남아있는 걸로 주세요. 맥주도 예, 많이 남아있는 걸로.
네.
그리고 잔은 필요 없어요. 잔은 저는 이렇게 전용잔을, 나는 혼술 프로니까 이렇게 소녀소녀랑 이렇게 excuse me라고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 다녀요.
아, 그건 excuse me는 아니죠. 네, 멋있어요.
아니에요.
어디까지 갈까요?
아, 괜찮습니다. 딱 해가지고 첫 잔은 시원하게 제가 소맥으로. 네, 사장님이 따라준 소맥 한잔 하겠습니다. 빨리 소맥 먹고 직장생활 스트레스 받았던 거 싹 다 잊겠습니다. 이거 샐러드, 요 생강절임. 아, 갑자기 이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파 대가리 같이 생긴 거 이거. 아, 몰라. 봐봐요. 제대로 하셨어. 계란찜. 어? 그 간장, 생와사비, 앞접시. 접시는 괜찮은데. 오케이. 내일 회사에 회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 왜 왔느냐. 그 댓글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혀노찡, 진정한 직장인은 평일에도 술을 금요일처럼 마시고 다음날 눈을 번쩍 뜨이고 출근을 하는 겁니다 라고 나를 도발했어.
아, 벌써부터 걱정되네. 아, 여러분들은 소녀소녀하다. 오케이. 자, 통통통. 안쪽에 또 뭐가 있네. 자, 새우. 자, 마늘. 참기름 냄새가 고소하게 나면서 날 속일 순 없지. 예. 음? 마늘이 아니라 아까 보여줬던 마늘이 은행이네요. 은행. 날 속일 순 없지. 예. 계란찜 하나면 소주 한 병 먹겠어. 아니. 공깃밥 하나만 추가해서 주세요. 초밥으로 주세요. 초밥으로 주고 후리가케 혹시 있어요? 후리가케? 후리가케 위에 좀 뿌려주세요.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샐러드 맛이야. 아, 유자도 들어갔네. 유자청. 아, 준비 운동 끝. 아하, 고맙습니다. 나왔네요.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이게 사시미 모리와세. 자, 참치 뱃살, 그리고 오징어, 연어, 돔을 살짝 익혀가지고 뒤에를 태워주셨네요. 껍데기를. 그러면 요러면 쫄깃쫄깃하지. 영롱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요거는 일반 밥이 아니라 초대리가, 초가 들어간 초밥 밥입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후리가케 이렇게 살짝 뿌려가지고 제일 맛있는 거 먼저 먹을게요. 뱃살 먼저. 뱃살 맛있지. 이거 안 맛있으면 어떡해. 이거 봐요. 마블링. 생와사비. 여기다가 간장 살짝 찍어가지고 숨 거둘 뿐이야. 요걸 먹어야지. 아, 이거 소리도 안 나네 이거. 어? 녹아 없어졌어. 그것도 있네요. 요. 이거 조개 뭐야 이거. 아, 나 오늘따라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 이거. 아, 완자, 조개 완자. 후리가케 들어간 밥 요만큼. 사시미를 이것도 후리가케 타다끼 딱 올려가지고.
이 후리가케 여러 가지가 섞인 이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살몬이 지금 불향을 머금고 내 혀를 감싸. 그럼 뭐야? 이거 안 먹을 수 없지. 무조건 먹어줘야지. 어? 죄송한데 그 간장에 생와사비가 다 녹아가지고 생와사비 좀 받아올게요. 생와사비를 한 11일치를 줬어요. 우리 마음이 통하는 TV, 김마통 TV 너무 사랑하시는 거. 마이크 잠깐만 다시 할게요. 사랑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와사비 요만큼 딱 올려주고 참치 등살을 여기 위에다가 싹 올려줘. 여기다가 싹 소주를 따르고 혹시 목마를지 모르니까 맥주를 또 따라. 맥주를 싹 따라주고 간장을 그냥 첩첩첩첩 첩첩첩첩 이렇게 해주고 먹어. 아, 진짜. 고니 대사가 생각이 안 나네요. 타짜. 아, 몰라. 아, 모르겠어. 오케이. 아유, 어우, 뭐가 안에 많이 들었네, 이거. 아래다가 도미, 우럭 감한 것 같아요. 가마살이 그 대가리 밑에 그 옆 날개 옆쪽에 살이 좀 붙어 있거든요. 거기를 말하는 거예요. 구워 먹거나 또는 싱싱하면 회로도 먹거든요. 아, 맛이 기가 막힙니다. 참치도 가마도로라고 있어요. 가마도로. 이 참치 뱃살. 요런 거는 요게 주인공이지. 내가 주인공이 아니야. 요게 주인공이야. 요런 거는 밥이랑 이런 거 같이 먹으면 안 돼. 순수 요걸 먹어야 돼. 와사비 살짝 넣고 참치 뱃살 간장 살짝 찍어가지고 통통통. Excuse me. 참치가 녹는다, 녹아. 아유. 저 사장님, 저 소주 한 병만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주가 좋으니까 소주가 막 들어가. 살몬 한번 먹어볼게요. 이 살몬은 숙성할 때 좀 많이 다르세요. 뭐 이렇게 소금을 뿌려서 연어를 숙성하는 분이 계시고, 그냥 연우, <clears throat> 아이고, 술, 한 병 먹었더니, 햇바닥 굳었나 봐. 처음 다시 할게요.
아, 모르겠어요. 이미 혀와 뇌가 이미 마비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갑오징어 여기 칼을 딱, 여기 영상이 잘 안 보일지 모르는데 나만 볼 거야. 보여줄 생각이 없었어요. 예, 칼집 살살 내가지고 약간 물컹물컹하면서 질척질척해요. 오징어 자체가 원래 그래. 처음엔 약간 뽀독뽀독하고 부드러우면서 맛있어. 네, 이거는 진짜 모르겠어요. 무슨 간 같은데. 자, 요거 참돔 살짝 데쳐갖고 겉에를 타닥기를 한 거예요. 이 참돔을 잡아가지고 살짝 껍데기만 데친, 살짝, 살짝 데쳐가지고, 아, excuse me. 요거 먼저 먹을까? 요거 먼저 먹을까? 아, 요거 먼저 먹지요. 아, 잠깐 술 한 잔 더 해야겠어. 아유, <laughs> 좋은 걸 먹었더니 술이 막 땡기네. 오케이, 가보자. 은호동. 가장 솔솔솔 뿌려주고. 초밥이랑은 다른 맛이에요. 여러분도 먹어봐야 돼. 사장님 이것도 준비하셨네. 깻잎이에요, 깻잎. 일본식 깻잎. 우리나라 깻잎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디테일 지렸다. 데코레이션을 위한. 요새 술을 먹었더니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잠깐만, 이게 뭐였더라? 일식 그만두지 너무 오래됐어. 자, 내가 기억해 볼게요. 네, 요거 딱 뚫어지게 뚫어지게 쳐다보면 기억이 날 것 같아. 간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자, 어우, 아. 내가 댓글을 100% 다 달아드리지 못하지만 보고 있다는 것만 좀 알아주세요. 상당히 많아요. 혀노찡 때문에 술 먹었다는 게. 같은 퇴근의 삶, 직장인으로서 여러분들과 고통을 함께 하겠다. 나 내일 회의해요. 남자는 의리잖아. 소주, 내가 소주 먹었던가? 오케이. 아, 소주 목이 말라서, 물 한잔 할게요. 오케이.
Excuse me. 요번엔 광어 하나 먹을게요. 광어. 광어 맞지? 아, 쪽팔리면 안 된다. 5년이 지나니까 요거 이름 기억도 안 나요. 내가 스시 스승이 뭐라고 불렀는데, 에?
시소이에요, 시소.
시소. <laughs> 시소. 사장님이랑 너무 젊으신 거 아니에요? 경험이 <gasps> 10년이면 30이 너무 7년이요?
저 친구는 한 7년 됐고요. 예. 7년, 7년. 네.
사장님은 연세가,
저 33입니다.
제가 이제 뭐 아시겠지만 내일이면 마흔이거든요. <laughs> 사장님 여기 앉으세요. 뭐 진짜 <gasps> 벌써 10년이나 됐어요?
아, 7년.
아, 7년, 7년. 고생 많으세요.
12시까지.
제가 또 스시집에서 경력이 한 4년 정도 되거든요.
네. 아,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외국에. 아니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근데 궁금한데 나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안키모라고 아기간 졸인 거예요.
간은 맞죠?
예, 맞습니다. 예.
50%는 맞췄네. 아, excuse me. 난 아는 거. 참돔. 참돔 맞죠?
아, 이거 청원.
잠깐만요. 잠깐만요. 좀 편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어.
네.
아, 잠깐만요. 요거 참돔. 요거 참돔.
마스카와, 예, 예.
맞죠? 껍데기만 살짝 데쳐가지고 쫄깃쫄깃하게 한 거잖아요.
네, 정확하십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제가 잠깐만요. 그러면 참 비울게요.
아,
남자가 뭐 안주 더 할 거 없을까요?
오, 뭐 오뎅탕.
제가 쏠게요. 제가 오뎅탕 제가 하나 쏘겠습니다.
괜찮은데요?
공장장님 편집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그 형님도 오시면 한번 제대로 한번 해드려요.
아니에요. 아, excuse me. 성공할 거란 보장이 없어. 왜냐면 그거는 그 열정에 불과하거든.
네. 예, 맞습니다.
열정에 불과해. 아이, 정신 <coughs> 변호. 왜 잘 알아? 아니 괜찮아. 아무리 술이 취해도 6시간만 자면 돼. 내일 무엇이겠냐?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구간이 이렇게 맛있주야. 오뎅탕 나왔어요. 아유 뜨거워라. 야, 오뎅탕. 아 뜨거워. 아하, 여기에 이게 뭐냐? 아, 이게 이름이 뭐죠?
아, 그 전복.
아, 전복.
아, 오돌탕 먹어주고. 아, 저 동소통. 아, 못 먹겠어. 아, 잠깐. 아, 좀 적당히 먹을게요. 내일 회의잖아. 내가 만약 금요일에 왔다면 더 마셨겠지만 난 직장 생활이거든. 분명히 그거를 쫓아가다 보면 잘 되지 않을까.
예, 감사합니다.
물론 사장님이 힘들 거야. 내가 그건 알아. 어제 너무 달려가지고 이제 두 번 다시는 평일날 이렇게 술을 먹지 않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하네요. 예. 평일날 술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씻지도 못하고 그냥 잤네요. 빨리 출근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